중국이 우리 농지를 매입하는 이유 알고 나면 소름 돋아요. 지난주 고향 친구에게 전화가 왔어요.
야, 우리 아버지 또 농지 때문에 쓰러지셨다.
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물었더니 그가 분노 섞인 목소리로 말했어요.
올해 양파 다 팔아도 적자야. 근데 이상하게 중국산만 팔리더라.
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아 직접 농산물 경매장에 가봤어요. 근데 정말 이상했어요. 국산 농산물 코너엔 손님이 거의 없고 중국산 앞에는 상인들이 몰려 있었죠. 그때 중국업자 몇 명이 말했어요.
한국산은 사지마, 너무 비싸. 우리 한국 땅에서 키웠어.
한 농민이 참다 못해 따졌어요.
여기 한국이야. 왜 우리 농산물 막아요?
그런데 중국 업자가 비웃으면서 이렇게 말했어요.
한국 땅에서 키운 거야. 이제 이 땅도 곧 우리 거야.
집에 와서 찾아보니 진짜 충격이었어요. 이미 수천 평의 농지가 중국 자본 명의로 넘어가 있었고 그 땅에서 수확된 농산물조차 시장에 싼 가격에 팔리고 있었던 거예요. 이대로 가면 우리가 먹는 밥상 위 식재료 절반이 중국 자본의 손에 들어간대요. 우리 땅이 헐값에 넘어가고 있는 현실 진짜 두렵지 않으세요? 이런 불법 행위를 반드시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